예수님을 탄생시킨 그 가정을 찾기 위해서 하늘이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. 결론은 책임을 못했습니다. 마리아가 책임을 못했습니다. 사가랴 가정도 책임을 못했습니다. 세례요한 같은 큰 인물을 보내주셨으나 책임을 못했습니다. 그때 알아차려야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창조를 놓고 내 독생자다고 하는 인물이 나타났으면 독생녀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. 하늘은 준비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시 오마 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상의 오른편 강도와 왼편 강도, 강도뿐이었습니다. 마리아는 어디 가고, 중심인물들은 다 어디 가고, 하늘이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. 아무도 없었습니다. 다시 온다고 했으니 메시아는 다시 와야 됩니다. 그러나 다시 오실 메시아를 위해서 하늘 부모님께서는 독생녀를 어떻게 해서든지 탄생시켜야 됩니다. 이것을 여러분이 몰랐습니다. 이천 년 역사의 기독교도 몰랐습니다. 한국의 기독교가 천칠백팔십사 년에 들어왔습니다. 나는 천구백사십삼 년에 태어났습니다. 기독교 기반을 통해서 하늘이 나를 탄생시켜야만 했습니다. 그래야 시작과 끝에 아귀가 맞는 것입니다.